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호협회 회장님은 박수가 어지간해서는 들어오시질 않습니다. 대단히 이게 열성적으로다가 어, 공산당 우리 저 김일성 <laughs> 김정은 씨, 어, 뭐난 더 박수가 세야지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르시지 않는데 벌써 나오시면 어떡해? <laughs> 들어가세요 다시. 아유 다시 들어가세요. 아유 왜 이러세요? 제가 호명도 안 했는데 벌써 나오시면 어떡해? <laughs> 박수 준비됐습니까? 예. 우리 회원님들 박수 준비됐습니까? 아, 목소리가 작네요. 박수 준비 됐습니까? 아, 예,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국 배호협회 김수영 회장님 먼저 모시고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자, 김수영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반갑습니다. 근데 예, 제가 월급 없이 예, 연말에 박수 하나 받는 재미로 다 회장을 하는데 너무 빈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텔레비에 보면 가끔가다 레드카펫가 깔려 있고 연말이면은 큰 박수 받으면서 들-, 들어오는 그런 장면이 많더라고요. 저 월급 없이 오늘 그거 한번 혜택 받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꼭 그 두 번 정도는 예, 해야 됩니다. 예. <laughs> 그래서 한 번은 그 꼭 안 하시더라고. 예. 다시 한번 전국 배호협회 김수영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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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적어도 회장이라면 이런 정도 박수는 받아야 안 되겠습니까? 예, 그런데 환호성 안 지르신 분이 세 분 계십니다. 그분은 예, 이따 노래 시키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이 년이 그야말로 이제 딱, 어, 열 며칠밖에 안 남았는데요. 올해같이 다사다난 해가 한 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다시피 이 동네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큰 사고가 났고요. 매주 토요일이면 예, 요 앞에서 데모를 하는 바람에 예, 이쪽에 반은 예, 이쪽에 이제 빨간 사람들이 데모를 하고요. 저쪽에 반은 파출소 저쪽은 예, 파란 사람들이 데모를 하는 삼각지가, 어, 사실은 화랑거리인데 데모 성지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이면 매주 힘든데 우리, 예, 전국 배호협회는, 어, 굳세게 끈질기게 깡다구 있게 셋째 주 토요일이면 이렇게 모여서, 어, 즐거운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중장년들의 가장 좋아하는 모임, 또 아름다운 사람들의 모임 전국 배호협회는요, 올해 에, 초에 사월 달에 에, 전국 이 배호 모창 가요제를 해가지고 열세 명을 에, 뽑아가지고 또 가수 인증서를 가수협회에서 주셔가지고 또 가수를 만들어 드렸고, 또 시월 일일은 전국 규모, 어, 정, 전국 정통 트로트 가요제, 이 포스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 십팔 회째를 우리가 가졌습니다. 에, 저는 이 삼각지에 있으면서, 어, 돌아가는 삼각지라는 그 노래와 인연이 돼가지고, 어, 배호 길을 만드는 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천일 년에서부터 거의 한 십여 년 동안 배호 일 길에서부터 배호 오 길까지 만들어가지고 운영이 됐는데, 최근에 이제 거리 이름으로다가 길이 바뀌는 바람에 그게 없어졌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대신 예, 여기 저 지하철 들어가시다 보면은 배호 만남의 광장을 예, 제가 추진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가장 예, 큰 예, 기쁨이자 업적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백 호짜리 돌아가는 삼각지 노랫말을 에, 배경으로 해가지고 제가 그림을 그려놓은 거 보셨죠? 삼각지 하면은 이미지 하면 그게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인터넷에서. 그런데 에, 새해에는 에, 제발 코로나 없이 마스크 없는 세상이 됐으면 바라겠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어, 닭띠입니다. 모두가 다, 아, 참 그 건강하고 또 부자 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에, 사실은 참 위대한 전설이신 한국 트로트의 참 기둥이신 에, 남일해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제가 좀 이따 별도로 제가 모시고서 인사를 드리기로 하고요. 또 이 자리에는 에, 한국 가수협회 큰 일을 하시는 에, 윤천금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자, 윤 선생님 일어나서 박수 좀 받으시죠. 자, 박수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그 정통 트로트 가요제 때마다 심사를 해주시고 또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또 우리 한국 가수협회 예, 수많은 예, 가수들의 어머니 역할을 하시는 사무총장이신 방일호 선생님 오셨습니다. 자, 예, 뜨거운 박수. 아, 대단하신 예, 사무총장님이십니다. 어, 우리 그 사무총장님은 에, 해마다 우리가 신인 가수들을 모시고 가면 그렇게 친절하게 받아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또 가수의 날이면 큰, 에, 행사로서 가수들의 큰 잔치를 벌여주시는, 어, 대단한 일꾼이시며 참 존경하는 선생님이십니다. 자, 방일호 선생님은 박수 한번 더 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더 쳐주세요. <laughs> 예. 오늘 귀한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예, 오늘 뭐 밤 열두 시 지나도 괜찮으니까 늦게도록, 어, 참 끼를 발산하고 즐거운 시간, 에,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오늘, 에, 뭐 바닥이 무너져도 괜찮으니까 신나게, 에, 즐거운 시간 갖기 바라겠습니다.
어, 하윤 예술단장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시는데 음식서부터 아주 그냥 또, 또 우리 리드하시는 것까지 <laughs> 오늘 준비 많이 하셨습니다. 하윤 예술단장님 모시겠습니다.
찍지 말고 위로만 찍어. 이거 완전 털복숭아 신발이라.
오늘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환호성이 없습니다. 환호성과 함께 다시 한번 박수. 예,
함성과 함께 박수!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나오신 김에.